저희는 전력거래소 이천십팔 년 사 분기 신입사원입니다. 와.
이번 달 유연근무제 사용했다. 둘, 셋.
저는 아무래도 광주에서 살다 보니까 유연근무제가 아직 필요하진 않는데 나중에 뭐 금요일 날 약속이 생기거나 그럴 때는 언제든지 팀에서 사용하도록 권장을 해주고, 그리고 처장님도 실제로 유연근무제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사용할 용의는 있습니다.
음, 실제로 처장님이나 팀장님들도 그 자유롭게 사용하셔서 저희가 쓰기에도 되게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여섯 시 퇴근하는 금요일보다는 네 시 퇴근하는 금요일이 더 많았던 것 같을 정도로 자주 쓰고 있습니다.
대체로 복장이 자유로운 편이다. 하나, 둘, 셋.
<laughs> 자유, 자유롭게 다니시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아직은 신입이라서 좀 눈, 눈치가 좀 보이지 않나 생각을 해서 X를 댄 것뿐이지 자유로운 편입니다.
음.
<laughs>
그리고 복장도 약간 부서나 팀 분위기에 따라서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대체적으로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편인 것 같고요.
음. 실제로 본사 근무라고 생각을 하면은 칼정장이나 이런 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단정하기만 하면은 그냥 상관없는 것 같아요.
주변 지인들에게 전력거래소를 십 회 이상 설명했다. 하나, 둘, 셋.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친척들이나 뭐 주변에 한전 근무하시는 분, 한수원 근무하시는 분, 뭐 이렇게 전력계통에 운영, 아니, 전력계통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전력거래소 대부분 다 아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었고, 다만 저희 어머니께서는 아직도 너는 무슨 일을 하니? 라고 묻긴 하시는데 <laughs> 네, 어머니한테는 열 번 채우고 있습니다. <laughs>
저는 의외로 친구들이 뭐 전력거래소 취업했다 그러면 거기 뭐 하는 데냐고, 한전 자회사냐고 그런 너무 가슴 아픈 말을 많이 해가지고 진짜 열 번도 넘게 설명한 것 같습니다.